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이 아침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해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전하고 있는 부활의 말씀을 우리에게 늘 주시는 말씀으로 기억하고 새깁니다. 아까 예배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이 부활절을 맞이하는 그런 감동과 감격은 신앙생활이 오래 갈수록 조금씩 덜해지는 것도 사실일 것입니다. 아마 그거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주님을 처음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난 그날의 감격, 떨림, 아마 그것이 그 다음에는 조금 덜했다가 아마 조금씩 조금씩 지나가면서 감동과 감격은 조금씩 약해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감정과 감동, 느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일은 매우 어떨 때는 흔들리기가 쉽습니다. 왜? 우리의 감정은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앙에는 틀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틀 속에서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도록 그렇게 도와줍니다. 그 틀이 뭐냐? 바로 이런 예배입니다. 절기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리추얼들, 예식이 그런 신앙의 틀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붙잡혀서 우리 스스로의 감동과 감격은 좀 사라진지 모르지만, 그러나 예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그런 귀한 기회를 저희들이 다시 갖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저에게도 그런 책임을 절감합니다마는 이 차세대들에게 앞으로의 교회들에 대해 얘기할 때 사실은 이런 그 신앙의 틀들을 우리 차세대들한테 더 강조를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는데, 뭐 부모님들이 그렇습니까? 요즘에는 아유 온다 그래 너는 자라 이러고서 이제 오지요. 근데 저희 어렸을 때는 그렇게를 안 배웠거든요. 그냥 두들겨 패가지고서라도 깨워서 새벽에 가자라고 해서 끌려서 오기 시작한 것이 부활의 신앙생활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좋은 이 신앙의 틀들이 우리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함께 잘 지켜나가지 아니하면 그 틀들은 그만 거추장스러운 거푸집에 끝나기가 참 쉬운 것을 우리가 보는데, 다시 한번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우리에게 준 틀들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는 생각을 한번 다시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마태복음 기자는 특별히 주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주님을 찾아갔던 사람들에게 천사들이 이르고 다시 주님이 만나서 또 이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 하면 갈릴리로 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도 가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이르고, 주님이 다시 한번 또 다시 가서 빨리 갈릴리로 가서 나를 거기서 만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전하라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기자에게 있어서 이 갈릴리로 가라는 말이 뭐 이렇게 중요했을까? 사실은 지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엄청나기 때문에 거기서 주고받아야 될 얘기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부활하셨나요? 너희들은 또 어떻게 왔냐? 뭐 이런 얘기를 서로 주고하고 그 감격, 그 감동, 이런 것들을 거기서 충분하게 나눌 수 있고 또 그래야만 될 것 같은데, 성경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재촉해서 빨리 갈릴리로 가라, 또 거기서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만난다면 사실은 무덤에 오게 해서 만나는 것처럼 드라마틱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 그것을 못하셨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그냥 쿨쿨 잠자고 있으니까 할 수 없다, 그러고서 갈릴리로 가서 보자, 그런 얘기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갈릴리로 가라고 하는 말씀에 담고 있는 의미가 많은 것을 저희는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인터넷을 보시면 이 갈릴리로 가라라고 하는 것만 쳐보십시오. 굉장히 많은 설교들이 그게 쭉 뜹니다. 저도 여러 개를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대개 두 가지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조금 신앙의 어떤 본질과 보수라고 말하는 그런 정통적인 것들을 주장하고 또 그렇게 그걸 귀히 여기는 신앙에서는 이 갈릴리로 가라고 하는 말씀을 어느 말씀으로 받느냐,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맨 처음 주님께서 부르셨던 그곳, 갈릴리는 그곳이거든요. 제자들이 처음 주님을 만났던 곳, 처음 주님의 그 사명을 감당했던 곳, 그래서 이제 처음 주님을 위해서 함께 시작했던 곳이 갈릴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그 처음 모습을 회복하자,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자, 그런 말씀들을 이 말씀 속에서 많이 찾고 또 은혜를 받습니다. 귀한 말씀이죠. 맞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본래의 처음 모습을 잃어버리게 되면 추해지기가 쉽습니다. 예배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의 가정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신앙의 또는 우리의 삶의 본질을 회복하는 일은 매우 소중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난 곳인 그 갈릴리, 그곳으로 가라고 하는 주님의 제자들을 향한 분부하심, 이것은 본질을 회복하라는 말씀으로서의 충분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조금 요즘으로 말하면 좀 progressive한 진보적인 입장에서 이 말씀을 받으시는 분들은 대개 어떻게 하냐면, 갈릴리가 어느 곳이냐, 지금 예루살렘인데 갈릴리는 이 전체 이스라엘의 지역적인 것으로 보더라도 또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갈릴리는 소외당한 곳이다. 거기는 그렇게 삶에 있어서 그 시대의 중심을 이루는 사람들이 아닌 변두리 사람들이 사는 곳이다. 그곳은 늘 이방인들의 거하기에 적합한 곳이다. 유대 땅이긴 하지만 유대의 중심이 아닌 저쪽 마지널한 그런 변두리에 소외당한 곳이다. 그러므로 갈릴리로 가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은 그런 소외당한 곳으로 가라고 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시대에 정말 소외당한 곳이 어디이고 또 찾아가야 될 소외당한 이는 누구냐 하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전해주고 계십니다. 귀한 말씀입니다. 정말로 이 시대가 이제 그전 이 성경 본문으로 말하자고 한다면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갈릴리 변두리에 소외당한 곳으로 가야 되는 그런 교회의 모습에 대한 도전의 말씀을 줘서 참 귀한 가르침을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받았습니다. 정통적인 입장에서의 가르침이나 또는 진보적인 입장에서의 가르침이나 이 갈릴리로 가라 하는 이 말씀에 담겨져 있는 이 귀한 가르침을 우리는 그대로 수용합니다. 그것에 조금도 흠이 없습니다. 근데 한번 그러면서 이 말씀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그럴 때 물론 여러분들에게는 더 귀한 은혜를 주시겠지만 제 자신에게는 또 한번 새로운 깨달음을, 이 말씀이 아, 이런 말씀이 담겨져 있는구나 하는 것을 새롭게, 목회를 40여 년 했지만 또 설교를 수없이 했지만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다시 깨달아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전 그런 의미에서 말씀은 생명이라고 하는데 조금도 의심이 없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제 지금이 어느 때냐 하면 제자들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후 그때입니다. 이제 하루 이틀 지났습니다. 그때 제자들의 그 심정을 한번 헤아려 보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의 이 제자들은 어디에 있었고 무엇을 했을까? 물론 밝혀 있진 않습니다. 또 그들이 다 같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도 없지만 복음서의 전체 흐름으로 보면은 어딘가에 함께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물론 그것이 주님이 계신 곳은 아니지요. 어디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이제 어떻게 장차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말씀들을 아마 의논 안 했을 리가 없겠죠. 뭐 같이 그룹으로 안 했더라도 제자들 개인 개인이 자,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생각을 아마 했을 것입니다. 지난 3년 동안은 예수님을 스승으로 삼아서 그의 부르심이 천명인 줄 알고 그리고서 그 소명 따라 살겠다고 하는 그 한마디 한 마음 가지고서 그렇게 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가정에서도 집에서도 모든 것들에서 이제는 다 나와서 그냥 주님만 따라서 3년을 지냈습니다. 근데 주님이 지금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주님의 죽음 앞에서 이 제자들의 삶은, 그런 마음은, 심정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면 참 답답했을 겁니다. 실의에 찼을 것입니다. 굉장한 실패, 이제는 가지고 있던 꿈이 다 물거품처럼 사라진 것과 같은 그런 절망감을 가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주님이 죽었으니 우리도 같이 죽자, 아마 그런 용기는 또 없었을 것입니다. 왜? 주님이 죽으시는 곳조차도 찾아가지를 못하는 그런 이들이었습니다. 물론 그들만 용기가 없어서가 아니라 아마 대개 다 그랬을 것입니다. 이렇게 실의에 차고 그리고 실망하고 그리고 모든 가지고 있던 꿈들이 사라졌다고 할 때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을까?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제자라고 한다면. 물론 지금 저들은 예루살렘에 있겠지요. 어디 근처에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예루살렘에 계속 머물 것이냐? 사실은 그럴 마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예수께서 처형당하신 곳입니다. 사람이 자기 사랑하는 이가 죽은 곳에 계속 머무는 것은 그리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면 사람이 죽으면 가지고 있는 유품들을 다 태우기도 하고 또 그것을 떠나기도 합니다. 저희 집 아래에 있는 제 동갑내기 변호사가 몇 년 전에 이제 암으로 세상을 떴는데 그 가족들이 장례를 치르고 한 3개월쯤 지나니까 펜실바니아로 이사를 가더라고요. 더 이상 남편이 죽은 집에서 계속 살아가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아마 그런 마음이 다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 외에도 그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기에 있는 일도 있지만 아마 이 제자들에게 있어서 심정적으로 예루살렘은 큰 상처를 받은 곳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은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설사 그들이 예루살렘에 있기로 선택을 했다 할지라도 예루살렘에 사는 일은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그 당시에 있어서 이 전체 이스라엘 중에 예루살렘에 거하는 사람들과 예루살렘이 아닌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생활은 전혀 다릅니다. 그 생활에 있어서의 소위 수준의 차이라는 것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사실은 갈릴리 사람들이 와서 산다? 살기가 어렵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집값을 감당이 안 됩니다. 물가가 그게 되지가 않습니다. 와서 막노동 해가지고 겨우 연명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예루살렘에서 계속 산다는 일은 이 갈릴리 이 시골에서 왔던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저 1년에 몇 차례 와서 제사 드리기 위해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방문하는 곳일 뿐이지, 오기만 하면 그 휘황찬란함과 그 화려함에 놀라고 그리고서 다시 돌아갈 뿐이지, 예루살렘에 거한다는 일은 생각을 해도 생각도 잘 못하겠지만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고 아마도 그것은 결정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남아있는 초이스가 많지 않습니다. 아마도 모르긴 하지만 모두가 다 하고 싶은 건 다시 돌아가자는 것이, 갈릴리로 다시 가자, 낙향하는 거지요. 예루살렘에서의 이제 꿈은 다 무산돼 버렸으니 이제는 다시 돌아가서 저 각자 전에 하던 일들, 생업에 다시 전념하자라고 하는 결론에 다다른다는 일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지금 주님께서 죽으신 예루살렘에서 그래서 이제 머물던 이 제자들은 아마 모르긴 하지만 10중 8구 갈릴리로 돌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어차피 갈릴리로 갈 사람들인데 뭘 갈릴리로 가라고 말하느냐 이거. 갈 건데. 여러분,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상식적이지 않은 그런 말씀과 맞닿는 순간입니다. 제게는 그랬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 복음서의 말씀 속에서 주님의 행적과 가르침 중에서 상식에 맞지 않는 곳의 이름은 어떻다? 이거는 몰상식하다고 팽개칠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어떤 의도가 담겨 있지 않을까 하는 물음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별로 다른 데 갈 수도 없고 가서 뭐 살 그런 어떤 뭐 계획이 있을 수도 없는 사람들, 그저 그냥 뭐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이제 평생 동안 해왔던 일이 그 갈릴리에서 살면서 뭐 고기 잡고 하여튼 그곳에 하는 거니까 이제 가자. 여러분, 저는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서울에 청운의 꿈을 꾸고 그리고 갔던 사람들 중에 실패하고 낙향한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꿈을 가지고 갔다가 안 되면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고향입니다. 그게 살던 곳입니다. 왜? 그래도 거기는 살아왔던 노하우가 있고 살던 비빌 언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누가 뭐라고 해도 갈릴리로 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그들을 향해서 갈릴리로 가라고 말하느냐? 여기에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고 제게는 깨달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제자들이 그저 다른 이런 할례니 예루살렘에 있을 수도 없고 딴 데 가자니 다 낯설고 그러니 그냥 갈릴리로 갑시다 라고 갈릴리로 갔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그들이 가는 그 갈릴리의 길은 어떤 길이 되겠습니까? 실망의 길이겠지요. 그것은 모든 꿈들이 사라진 그런 허탄한 길이겠지요. 자기 스승의 죽음을 생각하면서 가는 그런 추모의 길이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갈릴리로 가는 데 있어서의 부푼 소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소망이 있던 게 다 깨졌는데요. 하는 수 없이 가는 겁니다. 그저 그냥 속된 말로 하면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그저 연명하기 위해서, 서바이벌하기 위해서 가는 그런 곳이 갈릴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로 가라, 그리고 거기서 만나자 하고 그 갈릴리로 가는 길은 같은 갈릴리지만 사뭇 달랐을 것입니다. 그것은 죽음으로 가는 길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 허탄한 길이 아니라 죽음을 넘어서는 부활로 향하는 길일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다고 하는 또 다시 스스로 꿀 수 없는 소망의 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리라고 하신 말씀, 이 말씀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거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활하시고 어디서 만나길 원하시느냐? 특별한 데서 만나는 거 아닙니다. 아마 오늘도 여러분들이 여행 중에 부활절 새벽 예배를 뭐 로마에 갔다, 뭐 바티칸에 새벽 4시부터 3시부터, 아니 밤을 새서 거기에 있었겠죠. 특별한 곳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특별하게 오늘 어떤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다, 그러면 아마 달랐겠지요. 주님은 주님을 만난 사건이 특별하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는 것은 대단히 ordinary한 그 보통 그냥 우리의 평상적인 그런 삶의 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일상적인, 아니 어찌 보면 일상보다도 더 지루한, 어떤 일상적인 것보다도 더 그 속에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곳, 바로 그곳에서 주님은 우리를 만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우리 속에 특별한 것과 일상적인 것에 대한 차이가, 우리가 특별하다고 하니까 굉장한 것 같지만 정말로 특별한 것은 정말로 일상적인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것이 없이는 다른 새롭게 경험하는 특별한 것들은 그것은 특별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제가 늘 얘기지만 우리가 살면서 이 험난하고 이 문제가 많고 위기가 많은 이 세상에서 지루할 만큼 살아간다는 일, 이거는 얼마나 큰 엄청난 축복인지 모릅니다. 모르는 거예요. 축복인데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나는 곳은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저들이 살아가는 그저 일상적인 곳에서 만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상적인 곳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 때문에 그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저희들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갈릴리, 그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셔도 제자들이 갈 수밖에 없는 곳이고, 그렇게 가는 길은 그저 무료하고 허탄하고 아무 소망이 없는 죽음 이후의 길 또는 죽음으로 이어지는 그런 길일 수밖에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갈릴리로 가라, 내가 거기서 만나리라고 하는 이 길은, 그 갈릴리는 어떤 죽음도 감히 그 범절할 수 없는 부활로 이르기는 그런 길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릴리로 가라. 여러분들의 삶에서 어떤 특별한 곳으로 가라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살아라. 그러나 그곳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것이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들의 삶에 늘 일상적인 평범한 곳에서 날마다 여러분을 만나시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이어지는 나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